예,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도 역시 서예 탄탄 특강편 제6편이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특강인데요. 자, 지난 시간에 그 예고해 드린 것은 바로 예서체에서 해서체로 넘어가서 한글 궁서체를 좀 공부하시도록 안내를 드렸는데, 앞에 부분에서 조금 뭐 보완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서 한 편을 더 전서체와 판본체 편으로 엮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먼저 뭘 말씀드리지 않았냐면 역입과 행필, 기필과 행필, 수필. 자, 이 부분을 말씀드렸는데 중봉필법에 대해서 말씀을 안 드렸어요. 그래서 중봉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봉 간단합니다. 붓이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해서 이 장대를 일으켜 세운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이렇게 그 방향으로 이렇게 일어서겠죠. 이때 만약에 일어설 때 약간 위쪽에서 아래로 내려온다든가 아래쪽에서 위로 한다든가 하면 꼬이겠죠. 그래서 그 붓 있는 방향, 이 방향으로 그대로 붓 끝 있는 방향으로 같은 방향으로 밀어서 세워주게 되면 이와 같이 중봉이 아주 쉽습니다. 요것이 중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슨 얘기냐면 뾰족한 털 가운데, 뾰족한 털이 이제 봉인데 이 봉이 항상 가운데를 타고 지나간다 이거죠. 이 가운데로, 항상 가운데로요. 자, 요 원리를 아셔야 됩니다. 왜 중봉이 중요하냐 하면, 자, 우리가 보통 만약에 중봉이 아닌 상태에서 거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간다 그러면, 자, 이런 식으로 그냥 단숨에 갔습니다. 그러면 붓끝이 위에 있어요. 그럴 때 이 위는 매끈하고 아래는 거칩니다. 이건 편봉일 때 그렇습니다. 중봉일 땐 양쪽이 곱거나 양쪽이 거칩니다. 이것이 중봉 필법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 봐도 많이 써놓고 이렇게 뒤집어 봐도요. 자, 여기는 콕 박힌 느낌인데 여기는 약간 들뜬 느낌이죠. 자, 이래서 다릅니다. 획이. 이 점을 아셔야 되고, 두 번째는 그럼 중봉이 잘 안 될 때는 어떡하냐. 만약에 팔 끄는, 그러니까 앞에 손등이 아래 내려가냐 손바닥 아래 내려가냐, 이게 중봉 잡기 위한 방법이거든요. 중봉으로 가기 위한.
그랬을 때, 자, 항상 붓을 가볍게 서서히 왼쪽부터 이렇게 온다. 또 반대로 오른쪽에서 서서히 내려가서 비행기가 공항에 착륙하듯이 서서히 쭉쭉쭉 걸리면서 거지겠죠. 이렇게 쓰러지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반대로 세우겠죠. 반대로 여기 5로 눌러서 5, 4, 3, 2, 1 이렇게 세우겠죠. 자, 요게 이제 중요한 건데 원필이죠. 그래서 이렇게 갔을 때 만약에 이 방향으로 간다든가 이쪽 방향으로 또는 이쪽 방향으로 간다든가 이런 붓이 꼬이는 원인이 되죠. 그랬을 때 어떻게 돼요? 반드시 이 방향으로, 내가 갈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반드시 가야 된다 이거죠. 이걸 이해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조금이라도 이 팔꿈치가 처지거나 그럴 때는 이렇게 될 것이고, 팔꿈치가 너무 올라가도 이렇게 될 것이고, 팔꿈치가 수평 가로로 나가면 이게 바로 가는 방향, 이렇게 됐을 때 점점점 쓰러져 볼까요? 자, 이렇게 붓대를 점점 쓰러뜨려 볼게요. 자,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이 방향으로. 자, 앞에서 한 대로. 그러면 요것을 그 방향으로 서서히 눌러서 쓰러뜨려 놓고 세워서 다시 가져가서 여기서 다시 반대로 작업을 하는 거죠. 이와 같이. 그럼 봉이 항상 가운데 있겠죠. 뾰족한 털이. 그럴 때 한 번 더 세워주세요. 이렇게 여기서 한 번. 그 획이 가운데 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쓰러뜨려 놓고 또 가고, 여기서 또 한번 서보세요. 가운데 있으면 그냥 넘어갑니다. 그냥 쓰러뜨리고 가요. 또 세울 때도 붓끝이 어디서 서야 되냐면 획 안에서 서야 돼요. 이걸 그림으로 다시 표현할게요. 자, 요런 획이 있습니다. 요런 굵기의 획이 있어요. 요런 굵기의 원필이니까 동그란 획이 있는데, 항상 뾰족한 털이 요 가운데를 타고 지나가도록 그어줘야 된다. 이게 중봉이죠. 그런데 왜 가운데서 여기서 한번 서고 여기서도 서느냐? 세 번 서라고 그랬어요. 그럼 중봉을 잡아주기 위해서, 중봉이 안 됐을 때 중봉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렇고, 두 번째는 먹물이 흘러내리니까 먹물이 흘러내리는 시간을 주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중봉으로 가다 보면은, 이게 중봉으로 가다 보면은 다음 방향을 바꿀 때도 있고 있겠죠. 그래서 중봉을 잡는 이유는, 봉이 가운데로 가도록 긋는 이유는 획이 자, 이렇게 됐을 때 닿는 부분은 이쪽이 먼저 닿지만 갈 때는 이쪽이 먼저 닿겠죠. 이치적으로, 그죠? 이쪽이 먼저 먹물을 묻히며 지나가지 않습니까? 그런데 서서히 가다가 마지막에 끝이 뾰족한 털이 다시 한번 긁고 가는, 두 번 긋는 효과처럼 이렇게 여기서 다시, 여기서 칠하고 가는 것을 여기서 다시 붓끝이 봉을 긁고 가겠죠. 종이를. 그러니까 획이 건실하게 나오는 거예요. 이 원리를 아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는 이해가 되셨을 거예요. 그런데 팔꿈치가 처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팔꿈치 처져요. 자, 중봉 잡을 땐 잘 잡아는 시작은 잘 했는데 없는 과정에 팔꿈치 처지다 보면, 자, 이렇게 위가 붓끝이 위로 있어요. 위. 가운데 있는 게 아니라 위쪽으로. 그럴 때는 붓끝이 위쪽에 있으니까 붓 전체의 반 허리를 쓰러진 부분, 만약 쓰러진 부분 허리라고 표현하면 쓰러진 부분을 붓끝이 있는 방향으로 밀어주세요. 밀고 다시 멀리 내려놔 보세요. 이렇게 내려놓으면 붓끝이 정중앙에 왔습니다. 반대인 경우가 있겠죠. 팔꿈치 너무 올라가서 이렇게 되는 경우. 자, 붓끝이 이쪽에 있습니다. 이번에는 아래쪽에. 그럴 땐 아래쪽에 있으니까 붓 허리를 아래쪽으로 밀어서 다시 멀리 내려놓으면 봉이 중앙에 온다. 이 중봉 잡는 방법을 완전히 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것을 전제로 해서 중봉 필법을 다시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이 특강을 다시 마련했습니다. 이 점을 아시고요. 중봉이 안 될 때는 중봉을 만들어 줘라. 자, 그 다음에 이와 같이 먹물이 없어요. 없을 때 한번 서면은 먹물이 흘러내립니다. 그래서 3절 세 번 섰다 가는 것은 중봉을 잡기 위한 것이고, 두 번째는 먹물이 흘러내리게 하기 위한 방법이다. 즉, 뭐 어떻게 보면 혈액을 공급해 준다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생명력을 불어넣는다. 생명력이라는 것은 한 번에 3절한 이유 중에 하나가, 또 하나가 생명을 불어넣는다. 만약에 이렇게 역입을 하고 중봉까지 잘 했는데 한 번에 달려갔어요. 이렇게. 그러면 생명력은 없는 거예요. 만약 그냥 움직이지 않는, 살아있지 않는 물체를 끌고 가는 것 똑같고, 여기서 눌러서 세워서 다시 쓰러뜨려 놓고 한번 세우고 또 쓰러뜨려 놓고 가고, 뭐 때 따라서는 뭐 네 번 다섯 번 이렇게 할 수 있겠죠. 이것은 생명력을 불어넣는 역할을 한다. 즉 붓이 춤을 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3절한 이유 첫 번째가 중봉을 잡기 위해서, 두 번째는 먹물을 흘러내려서 먹물을 공급해주기 위해서, 세 번째는 생명력을 불어넣기 위해서. 그래서 고전 같은 데 보면 항상 붓을 획을 그을 때는 붓이 춤을 춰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본론적으로 돌아가서 오늘은 특강 여기까지 이제 전제로 말씀드렸고요. 오늘은 74페이지, 지난 시간에 이을사자를 썼기 때문에 오늘은 임금왕자부터 해서 한글 판본체와 비교를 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한글 판본체를 먼저 쓰고 그러면 그 전서체가 어떻게 또 판본체에 연결되는지 한번 볼게요. 왕자인데 왕은 동그라미를 연습해야 됩니다. 그래서 동그라미는 조금 보완하면 앞에서 다 공부하셨지만 하나, 둘, 셋 가로 됐고요. 또 세로 눌러서 손바닥에 내려가서 한번 만나서 서주고 또 가서 다시 밀어 세워서 섰을 때 살짝 눌러 띄고요. 또 이쪽도 손등이 아래 내려가고 다시 엎어 손바닥이 아래 내려가서 하나, 둘, 셋 다시 손등 방향으로 밀어서 세워주고요. 다시 이것도 손바닥이 아래 내려가고 다시 세워서 요거는 손등이 아래 내려가면서 끌어 잡아당기면 되는 거죠. 요거. 자, 요걸 해놓고 여기다가 원을 연습하세요. 가장 좋습니다. 조그맣게 하게 처음에는 자, 여기 12시부터 1시 반부터 해도 됩니다. 1시 반부터 갈게요. 돌고 만날 때마다 서주세요. 섰다가 그쪽으로 쓰러뜨리세요. 만날 때마다. 자, 여기도 만날 때마다 서서 또 여기도 하나, 둘 섰다가 쓰러뜨리면 돼요. 이렇게. 자, 여기까지 그냥 올까요? 하나, 둘, 서요. 섰다가 쓰러뜨려 놓고 가면 됩니다. 또 여기도 하나, 둘, 이때 꼬여 들어가요. 오른쪽으로, 안쪽으로, 끝이 안쪽으로 꼬여 들어가야 됩니다. 자, 여기도 하나, 안쪽으로, 안쪽이 이 트랙의 안쪽으로 돌아서 마무리 해주면 되죠. 요때 내가 요 선을 따라서 섰기 때문에 이 중봉이 잘 됐는데, 이 선이 없을 때 동그라미 그리는 방법은 여기 와서 세워서 세워놓고 누르고 쓰러뜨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반 가고, 또 이쪽에서 3시쯤 왔을 때 세워서 누르고 쓰러뜨리고 또 갑니다. 근데 요 안에서 이루어지는 동작, 요 안에서 이루어지는 동작은 이런 동작이어야 됩니다.
이쪽은 이 안에서 이런 이렇게 여기 9시와 3시 정도인데 이 안에서 이루어지는 동작은 자, 이렇게 이런 동작이에요. 자, 요거는 밖으로 나가서 요거는 안쪽으로 들어와서 요거는 왼쪽으로 뒤집고 요거는 오른쪽이니까 오른쪽으로 뒤집어 주시면 됩니다. 요걸 이해하셔야 돼요. 자, 요거를 완전히 이해해야 한글 판본체도 됩니다. 이렇게. 자, 동그라미 되겠죠. 이렇게. 이때 안 되면 어떻게 해요? 하나 세우고 둘 세우고 넷 다섯 여섯 하나 점점 점점 점 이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이건 시간이 걸리겠죠? 자, 요거를 이해하셨으면 되는데, 요 방법으로 쓰시면 되는데, 왜 자꾸만 씁니까? 중봉을 잡기 위해서. 앞에서 삼절법 하는 이유 똑같습니다. 곡선이지만, 자, 이거 왕자죠. 자, 여기 하나, 둘, 셋, 쿵, 작, 작, 쿵. 또 위에서 쿵, 작, 작, 쿵 세워서 쿵, 작, 작, 쿵 세워서 띄고, 또 요 같은 위치에서 쿵, 작, 작, 쿵, 작, 작 세워서 쿵. 이 전체에 반해서 자, 눌렀다가 세게 눌러서 왼쪽. 자, 동그라미 왼쪽 동그라미 똑같게. 자, 여기 동그랗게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한글 판본체 쓸 때 요걸 조심하셔야 돼요. 그 원이 그런 한글 판본체는 이렇게 됐는데 요 전체에서 반 잘라주면 됩니다. 이렇게 요 5점에서 요거요. 항상 요걸 기준으로 잡으시면 돼요. 그리고 받침 있을 때는 많이 안 내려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요거와 요거 간격이 똑같죠. 여기는 요거의 반이죠. 반, 반, 그죠? 요거의 반 장성. 그리고 이 원의 중심이 내려군데 맞으면 되고요. 요걸 기준으로 하시면 돼요. 판본체는 역시 마찬가지로 사각을 둘렀을 때 판본체에 납작하면 좋은데 요건 거의 정사각형이 됐어요. 받침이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럴 수가 있고, 더 납작하게 하려면 이런 사이를 좁혀주면 됩니다. 그렇지만 이걸 벗어나면 안 돼. 또 길어지면 안 돼요. 정사각형보다 약간 오른쪽 통통한 건 괜찮은데 이거 길어지면 안 돼요. 길어지면 판본체는 글꼴이 건실하지 않습니다. 예쁘지 않습니다. 이 점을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왕자를 한자로 어떻게 표현하죠? 전서체로. 자, 똑같습니다.
자, 길다 그랬죠? 그러면 가로가 짧겠죠? 하나, 둘, 셋 눌렀다가 다시 세게 누르면서 왼쪽으로 또 요거 또 그만큼 하나, 둘, 둘, 셋 또 눌러서 왼쪽으로 밀어서 서고요. 또 위 가운데서 내려서 획 안에서 또만 서고 당겨 놓고 손바닥 안 내려가면서 요거보다 배를 더 내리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럴 때 눌러서 반대로 왼쪽 밀면 되죠. 그럴 때 요것은 어떻게 되냐면 임금왕자인데 가운데를 안 하고 여기 넓혀서 한 이유가 이 시대의 글꼴은 완전히 이 주나라 시대의 이전의 그 생활상을 그려 기록해 놓은 문장을 석고문이라고 하는데, 그 왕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봤을 겁니다. 그래서 이걸 높이 구스로크하고 비교하기 위해서 이렇게 높이 쓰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때 요거 보면은 요거만큼 두 배를 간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항상 요걸 염두에 두시면 되고, 이 글꼴 테두리 둘렀을 때, 사각으로 테두리 둘렀을 때 3대 2 비율 거의 맞으면 되는 거죠. 요거 2, 다시 말씀드리지만 요건 3, 당연히 맞았죠. 요거 3, 그죠? 이렇게 맞으면 됩니다. 3대 2 비율이 가장 이상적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요걸 거듭 강조드리는 잊어버리지 않으셔야 됩니다. 자, 다음에는 시자입니다. 비로소 시. 그럼 시자를 바로 써볼게요. 자, 여기서 와서 왼쪽부터 쓰니까 왼쪽에 키 맞추려면, 자, 여기 많이 겹쳐요. 자, 요건 손바닥이 아래 내려가고 요건 손등이 아래 내려갑니다. 손등이 아래 내려가서 쭉 끌어주면 돼요. 다시 반대로 밀 때는 누르면서 반대로 밀어주세요. 그럼 쓰죠. 그럴 때 요거만큼 떨어져서 여기 맞추고 다시 내려서 중봉 잡고 획만큼 내려와서 세게 눌러 내렸다가 밀어서 쓰면 됩니다. 그랬을 때 요 간격 맞으면 되고요. 이때 주의할 것은 만약에 시가 여기 좁다든가 이러면 안 됩니다. 이 판본체는 납작해야 되기 때문에. 자, 그랬을 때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사각을 둘렀어요. 여기까지 이렇게 둘렀을 때 앞에서 말씀드렸죠. 3대 요건 2의 비율이면 좋다. 3대 2 이렇게 요거 염두에 두시면 됩니다. 항상 그걸 기준으로 삼고 약간씩 변동을 주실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건 시자인데, 한글 판본체 시자인데 요거를 같은 필법으로 비로소 시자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집 여자가 먼저 나왔는데 세워서 약간 아래 곡선, 또 내려오다가 살짝 세워서 밀어서 세워놓고 가고, 또 이걸 반 자르면서 내려옵니다. 만나는데 서라랬죠. 획고에게 만나는데 섰다 갑니다. 또 안으로 들어왔다가 요 끝에서 살짝 곡선 만들어 주고, 요 같은 위치에서 자, 하나 약간 돌고 또 좁게 돌아서 여기도 한번 배만큼 내려왔어요. 다시 밀었어요. 다시 세웠어요. 또 눌러놓고 이쪽 쓸어줘요. 이 어려우면 이렇게 가셔도 됩니다. 자, 여기서 내려다가 살짝 돌아 코너를 돌고 반 또 눌러서 자, 오른쪽에서 약간 들어오는 듯 해서 마무리해주면 비로소 시자가 됐습니다. 자, 비로소 시자가 됐고요. 자, 그러면 이제 이 시 뭐 해가지고 뭐 한자도 알게 되고 필법도 두 가지, 한 가지 필법으로 두 가지 서체를 쓸 수 있으니까 일거양득이 되겠죠. 다음 옛 고자가 나왔습니다. 고자 쓰겠습니다. 옛고. 자, 고자입니다. 기역입니다. 자, 손바닥 아래 내려가고 세워서 손등 내려가고 하나, 둘, 셋 길게 긋고 세워서 다시 위로 약간 밀었다가 손바닥으로 내려오세요. 자, 길지 않게 내려오고 납작해야 되니까. 자, 요 전체 반, 이 길이의 반 안쪽에서 반에서 조금 올라가는 듯 내려와서, 자, 여기는 조금 기역보다는 왼쪽으로 나옵니다. 여기도 기역보다 약간 획의 굵기만큼 오른쪽에 나와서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고자죠. 요걸 옛 고자로 이제 전서체로는, 석고문으로는, 전서체 석고문으로는 어떻게 쓰죠? 자, 여기 하나, 둘, 셋 짧게, 너무 길면 안 되겠죠? 자, 또 올라갔습니다. 네, 그만큼 내려오고 또 가로 또 조금 올라가서 하나 서주고 살짝 돌아서, 자, 여기도 왼쪽만큼 떨어지고 하얀 부분 똑같이 돌아서 살짝 돌아서 마무리 해주면 되겠죠. 옛 고자.
자, 다음은 <clears throat> 아자입니다. 자, 동그라미가 나왔어요. 한글은 판본체에서는 동그라미가 제일 어렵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걸 연습해 주셔야 돼요. 자, 12시나 1시 반부터 돌려서 3시 세워놓고 누르고 쓰러지고, 갈판 쓰러뜨려 놓고 좀 돌고, 5시나 6시나 5시 반, 또 3시까지 오고 세워서 밀어 세워서 누르고 쓰러지고, 그럼 이렇게 되겠죠. 그럴 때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요거, 요거, 요거 맞은다 그랬죠. 여기는 키를 같이 준다 그랬습니다. 요 키, 요거 키를 같이 줘서 같은 위치에서 자, 맞춰주고 눌러서 내려오고, 얼마큼 내려온다 그랬죠? 요거는 조금 예외입니다. 요거를 너무 짧게 주면 안 좋으니까 요거 원 지름 내 요 하얀 부분만큼만 내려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을 때는 이거의 반이 아니라 이 원의 반, 여기서 와서 아자 이렇게 써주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써주게 되면 여기는 길고 여기는 짧죠? 그래야 됩니다. 거꾸로 되면 안 돼요. 자, 아자가 됐고요. 이때 요걸 시작할 때 조금 내려왔죠? 요거보다. 그러면 요걸 약간 올려도 요 정도는 많이 올리지 않으면 괜찮아요. 근데 많이 안 올라가면, 요거보다 많이 안 올라가는데 너무 많이 올려도 안 이쁘죠. 자, 이 정도 올려주시면 되고요. 자, 아자인데 그러면 전서체의 석고문으로는 어떻게 쓰죠? 자, 가로 긴 것부터 먼저 하겠습니다. 여기 하나, 둘, 셋, 수평입니다. 항상 수평이요. 이것도 가로가 좀 수평이에요. 자, 하나, 특히 해서부터 썼거나 한 사람은 되게 올라가요. 가로획이. 그러시면 안 돼요. 수평입니다. 이거는. 자, 여기서 요 간격, 안쪽의 간격만큼 떨어져서 약간 올라가서 내려오고, 여기서 살짝 곡선으로 돌고 약간 눌러서 밀고, 자, 여기서 얼마큼 떨어졌나 보시고요. 자, 비스듬히 살짝 와서 만나서 여기를 만나면서 그어주면 되겠죠. 다시 밀어주면 되겠죠. 약간 나와서. 자, 여기는 약간 올라가는 듯 하면서 내려오다가 살짝 세워서 누르고 쓰러지고 갔다가 획 안에서 띄면 되겠습니다. 자, 나자가 되겠어요. 자, 다음은 한 페이지 넘어 75페이지. 자, 내자가 또 나왔는데 그냥 써보도록 할게요. 복습하는 의미에서라도 그냥 써야 됩니다. 네, 이거는 판본체를 좀 빨리 써볼게요.
자, 여기 좁게, 여기 약간 들어가서 눌러서 아래 위 하얀 뭐 똑같게. 자, 여기 멀리 떨어지고 내려와서 약간 내려오게, 여기도 마찬가지. 뭐 그 숙달됐을 때는 3절을 꼭 지키지 않아도 약간 하는 듯 마는 듯 가셔도 됩니다. 넷자 됐고요. 자, 올레자 하나 둘 셋, 또 가로 곡선, 또 여기도 약간 곡선, 곡선, 여기도 곡선, 왼쪽 거 보면서 쭉 올라가서 반 잘라서 내려옵니다. 이때 중봉이 안 되면 이런 데서 3절 할 때 중봉 잡아주시면 돼요. 내렸다가 밀어서 세우고, 여기 또 돌아가서 곡선으로 따라 내려오고, 여기도 그만큼 돌아서 왼쪽 거 보면서 그만큼 떨어져서 내려오고, 거기서 끝나주면 되겠습니다. 넷자요. 자, 다음은 무지개 홍자가 되겠네요. 홍자가 좀 어렵습니다. 한글 판본체에서는. 자, 그럴 때는 어떡하냐. 내자 참 납작해야 되겠는데 약간은 이 받치는 그 길어도 관계없지만 너무 또 납작하면 안 되겠죠. 자, 홍. 자, 이럴 때는 약간 가늘게 합니다. 자, 그리고 요거 내려놓는 구멍이 짧게. 자, 요거는 길어야 되겠죠. 이제 요거 붙입니다. 요거 안에 하얀 부분을 작게. 또 여기도 붙입니다. 자, 요건 조금 더 위에보다 나가고요. 여기서 홍, 여기도 붙입니다. 거의 붙일 정도로 안에 하얀 부분 크지 않게 원 중봉 잡아서 만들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것을 이제 무지개 홍자인데 전서체 석고문으로는 자, 좌측 돌아서 원, 또 여기도 돌아서 셋쯤에서 또 원, 공통점이죠. 또 만날 때 서주고 갔다가 세워서 왼쪽, 또 세워서 오른쪽. 자, 살짝 원 돌면서 살짝 옆으로 틀어놓고 다시 밀어주고 반대로. 자, 요 끝에서 짧게, 자, 요 가운데서 내려옵니다. 자, 여기서 살짝 짧게 둘, 셋 해서 누르면서 왼쪽 밀어서 서주면 되겠죠. 자, 이때 어떻게 돼요? 요거는 손바닥, 요거 손등, 요거는 손바닥, 손등, 손등, 손바닥. 자, 요거 손바닥, 손등. 자, 손바닥, 손등, 손등, 손바닥. 이렇게 되겠죠? 요거는 손바닥, 요거 손바닥, 손등, 손등, 손바닥. 자, 손바닥 내려오고 손등, 손바닥, 다시 손등, 다시 손등. 이렇게 되겠죠? 자, 손등, 손바닥, 손등. 자, 이렇게 하면 면이 중봉이 잘 잡히도록 쓰여지니까 이 점을 <laughs> 참고하셔서 연습 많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전서체로는 석고문 75페이지 홍자까지 썼고요. 한글 판본체 동시에 연습을 해 보셨습니다. 본인 스스로 써놓고 점검하는 방법, 맞았는지 틀린지 점검하는 방법, 항상 가장자리 테두리를 둘러본다. 그랬을 때 3대 비율이 맞는지, 전서체를 엎어 이게 옆으로 뉘어놓으면 판본체 스타일이 된다. 글꼴이 된다. 이 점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특강편 전서체와 석고문편은 마치고 다음.